저 같은 경우는 진짜 좀 최악의 선택을 많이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실패를 많이 하면 할수록 그거를 내가 내 것으로 잘 만든다고 하면은 성공하는데 굉장한 경험적인 경험치가 된다. 나만의 정답, 나만의 그런 방법론을 만들어야 되는 게 중요한, 어떤 지점이 잘못됐는가, 이거를 무조건 써야 돼요. 내가 실패를 했는데 이게 자원의 부족이 될 수가 있고, 내가 계획을 했는데 실패해도 뭐다? 두쫑크 먹어라. 너 먹을 자격 없어? 이런 말 금지. 우린 자격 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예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얘기를 해볼 거냐면, 오늘은 실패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주제로 선정하게 된 이유는 제가 가진 자산 중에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실패 자산이거든요.
뭔 쌉소리. 실패하면 실패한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제 모든 인사이트와 옳은 결정을 내리게 하는, 그리고 실수를 잘 안 하게 하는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이제 실패에서 나오거든요. 통장에다가 적립식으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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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실패 자산을 쌓아놔야지 된다는 거예요. 저의 실패 리스트를 세워보자면 한도 끝도 없어요. 뭐 연애에서의 실패뿐만이 아니라 취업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정말 백 퍼센트 저한테 맞는 일, 맞는 직업을 찾는 데는 굉장히 오래 걸렸고요. 그리고 결혼 또한 서른한 살 때부터 결혼할 남자를 찾으면서 결혼을 이제 해야겠다라고 했지만 그때 만나는 사람들도 다 헤어지고 헤어지고 헤어져서 자존감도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인 적도 있었어요. 사업도 마찬가지로 스터디 카페를 창업을 해가지고 운영을 하는데, 아, 나 같은 사람은 엑셀러레이터적인 측면에서 잘하는데 운영을 못하더라. 그래서 이제 스터디 카페 운영 같은 경우도 제가 잘 못했던 그런 경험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좀 최악의 선택을 많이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실패 케이스가 굉장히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밝은 미소로 잘 살고 있는 거 보면은 감정적으로 받아들이고 남 탓하고 그리고 피드백 안 하고 내 스스로 안 고치고 했으면 실패만 하는 사람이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실패를 어떻게 하면 경험으로 만드는지, 그거랑 실패가 주는 장점에 대해서 조금 한번 예찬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면서 우리는 정말 많은 실수를 합니다. 실수가 쌓여서 어, 실패가 되기도 하고, 투자 실패, 연애 실패, 이직 실패, 실패라는 여러 가지 이렇게 모양들이 있는데, 첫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실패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통장에다가, 실패 통장에다가 하나가 적립이 됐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되게 개꿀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A라는 선택이랑 B라는 선택 중에서 내가 B를 해가지고 말아먹었어. 어, 실패를 한 거야. 정신적인, 금전적인 여러 가지 피해를 봤어, 내가. 어, 피해를 입었어. 그럼 어때요? 우리가 다음엔 안 하도록 pivoting을 무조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써야 될 게 어떤 지점이 잘못됐는가, 이거를 무조건 써야 돼요. 내가 실패를 했는데 자원의 부족이 될 수가 있고, 내가 계획을 했는데 계획을 너무 허황되게 짠 걸 수도 있고, 혹은 내가 너무 낙관적으로 생각해서 실패를 한 걸 수도 있고, 혹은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해서 한 걸 수도 있고, 드드드드드 엄청 많잖아요. 어, 써야 된다는 거야. 그 다음에 어떤 부분은 잘 됐는가, 이 부분은 괜찮았는데 이 부분 때문에 안 된 것 같아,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냥 우리 케이피티 회고 많이 하잖아요. 케이피티 회고를 실패에 있어서도 꼭 무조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실패했다고 그냥 끝, 아 인생 개같네, 아 열받네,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실패를 하고 나서 무조건 어, 해야 되는 거야. 제가 연애하고 나서 헤어질 때 연애 오답노트 쓰라고 한 것도 같은 맥락이거든요. 저는 실패를 할 때마다 꼭 이렇게 종이에다가 쓰는 편이고, 근데 그거 누가 볼까봐 쪽팔려가지고 이제는 메모장에다가 어, 비밀번호 걸어놓고서 했는데 오랜만에 들어가 보니까 웃기더라고요. 에, 진짜 나는 분석을 좋아해. 참 분석과 회고를 좋아하는 사람이라 가지고 에, 있더라고. 연애를 하고 실패를 하면 그의 잘못일까? 우리가 헤어지게 된 게 그 사람이 나를 외롭게 해서, 그 사람이 별로여서, 그 사람이 거짓말 쳐서, 그 사람이 나한테 잘 못해줘서, 다 그 사람 탓일까? 아니라고 봐요. 난 내 잘못 반, 걔 잘못 반이라고 생각을 해. 헤어지고 나서 어, 노트에다가 내가 뭐랬죠? 블랙박스 회고를 하라고 했잖아요. 상대한테 내가 잘못한 거, 걔가 나한테 잘못한 거를 반반 써가지고 회고를 무조건 해야 되는 거야. 나는 왜 맨날 연애가 이럴까, 실패만 할까라고 생각을 하면 나한테 문제가 있는 거야. 나. 그 사람한테 문제도 있겠지만 나한테 문제가 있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이 끝나고 나서 다음번에는 잘할 수 있도록 회고를 해야 된다는 거야. 실패를 받아들일 때 두 번째로 가져가야 될 거는 감정적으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힘들고 속상하고 그런 거는 크라잉 이게 울면서 하고 나 자신에 대한 미움으로 번지지 말라는 얘기예요. 나라는 사람이 밉기도 하고 때로는 너무 자랑스럽기도 하고 때로는 예쁘기도 하고 나라는 존재가 그런 존재잖아요. 근데 여러분 한번 조용한 카페 가서 구석탱이 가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나는 나를 사랑하는가? 에 대해서 저는 여전히 저라는 사람을 어떠한 조건도 없이 사랑하지는 않거든요. 내가 뭔가를 잘했을 때, 내가 탁월하게 뭔가를 했을 때, 내가 남들한테 선의를 베풀었을 때, 이럴 때 저에 대한 사랑이 커지지, 저에 대해서 계속해서 잘못된 점을 꼽고 피드백을 주려고만 하고 야 이렇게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좀 저를 사랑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부분도 제가 노력을 하려고 하는 게, 어찌 됐든 내가 피드백을 주고 내가 남들은 나한테 잘한다고 할지언정 저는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런 것들은 그냥 내가 점점 더 나은 나를 위해서 고쳐나가는데, 그렇다고 해서 실패를 하고 내가 그릇된 판단을 한다고 해서 나에 대한 사랑을 거두지 말자. 팔 하나가 없어도 나고, 눈이 하나 멀어도 나고, 어? 내가 보이스피싱 당해도 나고, 사기 먹어도 나고, 남자친구 이상한 애 만나가지고 뭐 로맨스 scam을 당했어. 그것도 나야. 그냥 실수를 한 나일 뿐이야. 어떤 거에 대해서 슬픈 거, 화나는 거는 그런 감정은 표출을 하되, 아 진짜 나는 글러먹었어. 난 병신 같아. 아, 나 진짜 바보 같아. 아, 난 진짜 하는 것마다 되는 일 없어. 난 진짜 멍청이 같아. 저 사람이 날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나 같은 애 왜 좋아해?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야. 음, 우리? 우리에 대한 사랑을 절대 거두지 마요. 우리는 어떤 우리여도 사랑을 해줘야 돼. 우리를 사랑해줄 사람 우리밖에 없어. 사실 말해봐. 남녀 간의 사랑도 그렇고 다 조건부다? 생각해보면. 근데 조건 없이 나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 나밖에 없어. 물론 나의 연인이 나를 사랑할 수 있겠지. 근데 내가 좋은 피드백을 줬을 때, 혹은 내가 예쁠 때, 뭐 그 사람의 마음에 들 때, 이래야지 더 사랑이 커지는 어떤 조건부가 있는데, 나는 이상해도 그지 같아도 뭐 해도 조건 없이 나를 사랑해줄 사람 나밖에 없어. 그걸 명심하세요. 어, 이런 실패 속에서도 절대로 나에 대한 사랑은 거두지 말기, 그리고 감정적으로 나에 대해서 비난하지 말기. 요거는 꼭 가지고 가시라는 거예요. 어. 삼 번입니다. 내가 이 몸뚱아리와 이 뇌를 가지고 우리가 백 살까지 살아나갈 거예요. 그러면 어때? 나를 잘 데리고 나가야겠지. 나를 당근과 채찍을 통해서 나를 성장을 시키는 부분도 있지만 나를 무조건 우쭈쭈 잘 데리고 가야 돼. 어, 어쨌든 실패를 했으면은 그걸 비난하고 그런 게 아니라 나를 잘 좋은 거 먹이고 좋은 데 데려가주고 내 취향 어떤 건지 알아봐주고 이렇게 해서 내가 실패를 했음에도 딛고 일어날 수 있게 도와주는 내가 돼야 돼. 내 스스로가 돼야 된다는 거야. 응, 응, 아시겠죠? 실패를 했을 때 사람이 언제 자존감이 높아지냐면요. 실패를 극복하고 그 다음 거에 조금 pivoting을 해서 성공시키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되게 당당해진다? 사람이 계속 잘 되기만 할 수 없어요. 인생사 새용지마라고 하잖아요. 내가 항상 잘 나가는 것 같아도 꼬꾸라질 수가 있고, 내가 항상 잘 되다가도 안 될 수도 있고, 내가 한번 실패를 하고 발판 삼아서 두 번째 거는 성공시켰어? 그러면 그 카타르시스가 어마어마해요. 아, 내가 이걸 진짜 해냈구나. 나는 잘 될 수밖에 없는 사람이야. 난 분명 끝까지 가면 내가 이긴다. 이런 식의 나의 판단과 내 자체에 대해서 조금 신뢰가 생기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실패를 두려워하기보다 실패를 통해서 다음번에는 이 트 때는 잘한다, 삼 트 때는 잘한다. 저는 그냥 이렇게 디폴트 값을 가져요. 나는 원래 한 번에는 안 되는 사람이야. 시험을 보더라도 본 게임에서는 내가 굉장히 긴장도 많이 하고 힘든 사람이어서 일부러 모의고사를 많이 보고 그 실전의 감각을 두 번, 세 번 하고 해야지 세 번째는 난 되는 사람이야. 이렇게 저 스스로 판단했거든요. 실패한다고 해서 자존감 떨어지고 나는 에이, 글러먹었어 이게 아니라 음, 두 번째는 성공을 시켜야겠어요. 그리고 성공되면은 어, 역시 나예요. 이렇게 자존감이 올라간다! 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내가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와준다. 태어나면서부터 그렇게 다 잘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어, 저처럼 이렇게 실패 여러 번 한 사람도 있을 테고 한데, 제 남동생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남동생은 굉장히 risk taking을 거의 안 하는 식으로 선택을 하거든요. 보니까 되게 안전한 선택을 잘 하는 친구여서 실패 경험이 거의 없어요. 태어나면서 지금까지 실패를 안 하고 그런 걸 안 하면 되지 뭐하러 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야. 실패를 안 하면 되지 실패를 왜 하고서 그거 자기 위로 아니야? 라고 하는데 사람마다 그거는 다 다른 것 같아요. 이게 뭔가 내가 더 좋아하는 게 더 위험한 선택일 수가 있는 거고, 다 그렇게 좀 안전한 선택만 하는 건 아니잖아. 그래서 저같이 그렇게 막 하는 사람들은 선택을 통해서 실패를 해보고 그 실패를 통해서 찍어 먹어봐야지 아 인사이트가 생기고 이런 식의 성장이 있다라는 거죠. 저처럼 행동을 직접 해보고 찍먹을 해봐야 되는 사람은 무조건 필히 실패를 여러 번 해보고 거기 안에서 나만의 정답, 나만의 그런 방법론을 만들어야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사람이 실패를 많이 하면 거기서 조금 겸손해지는 것 같습니다. 원래부터 성정이 성정이 조금 바르고 겸손하고 이렇게 인자하고 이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성장해서 겸손해지고 더 깊어지는 케이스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두 번째 케이스가 더 맞는 것 같아요. 저는 두 번째 케이스인데 뭐냐면 저는 어렸을 때 항상 자신만만했고 노력하면 다 될 수 있는 세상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고, 가난한 사람은 노력을 안 해서 그런 거야 라고 생각한 적도 있었고, 어, 뭔가 부모님의 선택이나 어떤 간접적으로 봤을 때 왜 저렇게 살지? 이런 안 그렇게 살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한 철없는 아기 시절이 있었어요. 내가 인생을 살다 보니까 실패라는 게 어느 순간 진짜 연쇄적으로 일어날 수가 있는 거고, 내가 노력을 했는데 실패를 할 수가 있는 거고, 사람이 변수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삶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직접 겪어보고 사기도 당해보고 돈도 띄워보고 내가 노력했는데 안 되는 부분도 있는데 운으로 잘 되는 부분도 있구나. 이게 사람이 어, 겸손해져야 되겠구나. 모든 거는 다 내 노력보다는 운인 경우가 있겠구나. 이런 생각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곡해해가지고 에 노력해봤자 다 필요 없어. 인치, 운칠기삼이지. 그냥 막 살아도 운 있는 놈이 최고야. 이렇게 곡해하면 안 되고 노력은 그냥 베이스로 깔고 가지만 그래도 아, 안 된 사람에 대해서 실패한 사람들에 대해서 예단하지 말고 사람이 인력으로 어떻게 될 수 없는 부분도 분명 있는 거지. 어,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게 되고 나뿐만이 아니라 나와 세상에 대한 시야가 넓어진다. 어, 저는 어렸을 때부터 시야가 굉장히 좁은 사람이었는데 실패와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해서 시야가 넓어진 케이스라서 어, 앞으로도 더 많은 실패를 할 예정입니다. 네 번째는 다 그런 것은 아니거든요. 근데 바닥을 한번 찍어봐야 잘 됐을 때의 그 감사함을 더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 거야. 삼십오 평의 좋은 아파트, 브랜드 아파트, 서울에 있는 상급지에 있는 아파트만 살고 이렇게 하-, 했던 친구들은 어, 선택을 할 때도 부모님들이 다 이렇게 탄탄대로를 해주시고 선택에 있어서 실패하는 경우가 거의 없-, 없는 삶을 살았다고 봅시다. 그런 경우에 내가 조금 실패를 했을 때 엄청나게 다 크게 다가온다. 그래서 엄청 막 낙오자 같고 막 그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 뉴스에 나오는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 보면은 진짜 저 사람이 왜 자살을 했지? 왜 저 사람이 저렇게 했지? 생각을 하는 케이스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 보면은 특징이 너무 성공만 해왔어가지고 실패에 대해서 그런 근력이 없는 경우가 있었어요. 저도 그런 근력을 일상생활에서 좀 늘리자. 응, 응. 그러니까 막 내가 십 킬로미터 막 이십 킬로미터 마라톤을 나가라는 게 아니라 조금씩 일상생활에 좀 조그마한 실수를 통해서 실수와 실패를 내가 겪어보면서 근력을 좀 만들자 이거야. 식스팩 만들고 삼두 만들고 이렇게 하자는 거야. 삶에 있어서 굉장한 도움이 되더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성장, 성장. 뭐냐면 내가 내 삶을 만족하고 계속 탄탄대로고 성공만 하는 사람은 여기에서 더 플러스 추가적인 어떤 성장의 니즈를 잘 못 느끼거든요. 지금 상황이 안전하다고 느끼고 괜찮다고 느끼면 오케이인데 살면서 어떻게 성장을 안 합니까? 어, 성장을 해야 되는 시기가 정신적으로든 금전적으로든 인프라를 더 구축을 하든 이런 식으로 내가 성장을 해야 되는데 사람 마음이 그렇다? 성장을 할 때 제가 좋아하는 그 레이 달리오가 쓴 책 Principles에서도 사람이 성장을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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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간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만약에 이렇게 사람이 성장을 이렇게 할 순 없어. 말이 안 돼. 나는 이렇게 한다고도 생각도 하는데 레이 달리오 선생님이 이렇게 한다고 보거든요. 이 띠용 여기 내려가는 거 있죠. 이거 사람이 그런 실패를 통해서 이때의 그 에센스, 여기서의 피드백을 통해서 더 점프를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실패가 도움닫기 그, 그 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우리 그 뜀틀 뛸 때 또요용 하잖아. 또요용이 된다라는 거야. 이게 지금 국룰이에요. 내가 사람들한테 창피도 겪어보고 돈도 잃어보고 내가 아 후회도 해보고 어떤 여러 가지 crying을 겪고 나서 그걸로 아 다음번엔 절대 이렇게 안 해. 내가 무리하게 투자를 했어. 그래서 돈을 날려먹었어. 그럼 어때요? 내가 레버리지 투자 안 하겠지. 안전하게 하겠지. 뭐 지수 투자나 이렇게 할 것이고, 인간관계에 있어서 내가 너무 사람을 믿었어. 그래서 뒤통수를 누가 쳤어. 그러면은 사람 만날 때 조금 더 조심해서 만날 것이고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좀 실패를 하면서 이렇게 성장을 하는 측면이 많더라. 성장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나 성장할래. 나 열심히 살고 나 잘 될래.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 고통값까지 감내해야지 성공의 한 세트 발이. 예, 예, 세트야. 성공과 고통과 실패 세트 메뉴예요. 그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제가 어렸을 때 그런 사례들을 보면 내가 어떠한 그런 과실들, 어떤 그런 결과물만 쏙 먹고 이제 어려운 거는 퇴하려고 했다고 했잖아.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실패를 많이 하면 할수록 그거를 내가 내 것으로 잘 만든다고 하면은 성공하는데 굉장한 경험적인 경험치가 된다라는 거예요. 어, 아시겠죠? 마지막인데요. 실패를 많이 하잖아? 그러면 문제 해결 능력이 생긴다? 어, 사실은 그래요. 관계를 잘하고 일을 잘하고 소통을 잘하고 유튜브를 잘 만들고 인스타그램을 잘하고 이런 사람들을 보면은 타고나서 잘하는 게 아니라 잘하게 된 측면이 많아요. 그러니까 모든 것들은 타고난 거라기보다 잘하고 싶어서 여러 가지 노력과 실패를 통해서 잘하게 되는 경우가 더 많다고 보거든요. 어, 그래서 인스타그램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인스타그램을 만약에 일만 구독자를 가진 채널로 만들고 싶어. 그러면은 이거를 했는데 열 명이 봐. 그러면은 실패한 거잖아. 그러면은 이제 또 pivoting을 해. 다른 사람 것도 따라 해보고 트렌드도 막 읽어보고 해서 계속 에이비 테스트와 pivoting을 통해서 내가 성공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는 거지. 여러 번의 실패를 하면은 사람이 열받아가지고 아, 누가 이기나 해보자 이런 식으로 다양한 시도를 하게 되고 성공을 할 수 있는 문제 해결 능력이 생깁니다. 우리가 이십일 세기에는 이 문제 해결 능력과 소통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 역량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어, 태어나서 센스 있고 문제 해결 능력 있고 이런 사람들은 없을 거야. 그래서 필히 우리가 여러 가지 실패 사례를 통해서 그거를 내 걸로 만들어서 역량을 쌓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경험이 많이 없는 분들의 경우에는 경험을 일단 많이 해보시고 부딪혀보시고 어, 실패하면 어떻게? 음, 음, 금지. 우리 친구들은 뭐다? 실패도 자산이다. 자산을 축적시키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뭐 아시겠죠? 실패도 돈이다. 실패도 다 돈이 되거든요. 감정적으로만 이거를 받아들이지 않고 실패를 pivoting을 하고 분석을 한 다음에 내 거로 만들고 감정적으로 안 한다고 하면은 이거는 필히 자산이 될 수 있어요. 네, 요 테크 트리로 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육 년도에는 실패와 성공을 많이 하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저도 한 달 상관으로 따져봤을 때도 저의 일들 중에서 맨날 성공하겠습니까? 작은 의사결정부터 큰 의사결정까지 크고 작은 실패를 겪는데 그 안에서 우리가 성장을 하기 위해서 더 열심히 경험을 누려봤으면 좋겠고요. 혹시나 혹자는 아, 저는 성공만 하고 실패 안 할 건데요. 전 실패 안 하는 최적의 루트만 탈 거고요. 저 실패 절대 안 할 거고 안전빵으로만 살 건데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내가 노력을 했는데 실패를 했다. 그러면 뭐다?
음, 제가 말씀드렸듯이 분석하고 거기서 아이씨, 나란 놈, 아유, 난 진짜 그렇지, 응, 안 되고 감정적으로 절대 나 자신에 대한 미움은 하지 않기. 결과에 대해만, 이 행동과 나의 인풋에 대해서만 비판하고 나에 대해서는 아, 그래, 너도 고생했을 테니까 두쫀쿠 먹으러 가자, 우쭈쭈쭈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야. 아시겠죠? 실패해도 뭐다? 두쫀쿠 먹어라. 너 먹을 자격 없어? 이런 말 금지. 우린 자격 있어. 내가 어떤 모양이건 실패를 하건 말건 성과를 내건 말건 우리는 사랑받아야 돼. 누구한테? 우리 스스로한테. 응, 응, 아시겠죠? 그래서 요런 실패 담론, 실패에 대한 생각에 대해서 좀 나눠봤는데 우리 유튜브 단톡방 밑에 댓글로 어, 본인들의 크고 작은 그 실패 사례나 아니면은 그냥 생각나는 거 같이 공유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